요즘에 의사 파업이 되게 많이 이슈인데요. 이렇게 파업을 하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환자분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게 현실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병원에 내가 몇 개월 전부터 수술을 잡고 이제 수술하려고 입원을 했는데 갑자기 입원 취소를 하고 퇴원해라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서 수술도 취소가 되고, 그 다음에 잡아두었던 외래 진료 이런 것도 취소가 되면서 대학병원 근처에 살고 계신 분들이야 집에 갔다가 오거나 하는 게 조금 손쉬울 수 있겠지만, 특히 지방에서 이 서울 쪽으로 진료를 받으러 오신 경우나 아니면 내가 몇 개월 전에 이제 수술을 잡아가지고 이제 치료를 하려고 하는데 이 수술이 취소가 되고 이러니까 환자분들이 되게 많이 힘들어하고 또 이제 혼란에 좀 빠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척추 관절 쪽으로 수술을 잡았다가 취소가 돼가지고 당장에 조금 혼란에 빠진 그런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을 위해서 현실적인 대처 방안, 꿀팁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의사 파업이 일어나면서 전공의 선생님들이 이제 다 떠나고 그럼 대학병원 수술이 취소가 되고 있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당일날 바로 이거 퇴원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인기 있는 병원이나 이런 경우에는 6개월 전부터 수술을 잡았는데 갑자기 취소가 되고 이러니까 되게 좀 황당해 하시더라고요. 특히 이제 척추 관절 수술이 취소되시는 환자분들 있잖아요. 제가 오늘 이런 분들 위해서 꿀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했다가 취소되신 분이나 아니면 어깨나 또는 목허리 디스크, 협착증 이런 척추 관절 쪽에 다 해당이 되는데, 자, 현실적인 대처 첫 번째, 이 조급해하면 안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척추나 관절 쪽 수술은 1, 2개월 정도 연기가 된다고 해서 바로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 경우는 또 잘 없습니다. 당장에 조금 delay가 된다고 해서 너무 막 마음 조급하면서 다른 데 가서 그냥 바로 수술해야겠다 이렇게 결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그러면 이게 신중하게 생각하고 수술해야 되는 건데 급하게 하면 오히려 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대신 예외적인 경우가 있어요. 뭔가 팔다리 마비가 왔거나 아니면 뭔가 신경에 좀 마비가 와서 잘 못 움직인다 이런 거는 바로 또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수술이 좀 바로 될 수 있는 병원에 바로 알아보고 대학병원이 아니면 2차 병원이라도 가서 바로 수술을 이제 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척추 쪽 같은 경우에는 혹시 마비 증상이 왔다 그러면 또 시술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저희 병원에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꿀팁은 먼저 대학병원 근처에서 입원 치료를 하다가 이제 그 해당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진료 의뢰서 이런 걸 받아가지고 또 대학병원 치료가 좀 정상화가 되고 나면 다시 가서 진료를 이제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자, 먼저 이렇게 네이버 지도를 켜고, 자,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이대 서울병원에서 내가 치료를 받고 있다고 칠게요. 자, 그러면 이대 서울병원에 이렇게 딱 검색을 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근처에서 네이버 지도에서 이제 척추관절 병원 자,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 PPL인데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강서힘찬병원, 부민병원, 더 편한 마취통증의학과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자, 척추 관절이 아니라, 자, 정형외과 이렇게 검색해 보면, 자, SNU 서울병원, 자, 이렇게 발산 정형외과 이렇게 여러 가지 병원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내가 해당하는 그 진료과 질환, 척추 질환이나 아니면 신경외과, 자, 이런 걸 이제 검색을 해보세요. 이 대학병원 근처에 있는 2차 병원이라고 하면 좀 규모가 큰 병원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면 이 저희 병원처럼 입원실 있는 이런 병원이 있어요. 이대서울병원 해본 것도 저희 병원도 이대서울병원 근처에 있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마디마디 신경외과. 자, 여기 보면 저희 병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찾아가지고 이제 해당 그 병원에다가 전화를 문의를 해봅니다. 내가 원래 대학병원에 이제 수술하려고 했는데 이게 취소가 돼가지고 좀 입원 치료가 좀 필요하다, 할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보면, 이런 특수한 경우에는 사정 설명을 하면 보통은 이제 입원 치료나 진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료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거 가져가시면 입원 치료를 하실 수가 있고, 또 이렇게 하면 집에 가 있는 것보다 혜택이 되는 게, 이게 지금 아파가지고 입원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요즘에 실손의료보험 실비가 이제 거의 다 있으시잖아요. 이런 게 있으면 보험 혜택도 받으면서 치료도 받고 이러면서 이제 수술까지 좀 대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현실적인 꿀팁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 절대 조급해하지 마세요. 수술이 취소가 되고 다시 대기하라고 해서 패닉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절대 그러지 마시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라앉히고, 그 다음에 그 대학병원 근처에 있는 병원에 두 번째, 이 네이버 지도에서 정형외과, 신경외과 이런 걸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대학병원 근처에 있는 이 병원에 입원 문의를 사정 설명을 하고 하면 분명히 하실 수 있을 거고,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은 되게 좀 난감하거든요. 그 경우에는 차라리 근처 병원에 입원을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대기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지고, 이게 비용도 더 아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프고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집에 가서 있으면 따로 치료도 못 받잖아요. 근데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 이거는 실비 혜택도 받을 수가 있고 치료도 받고, 또 근처에서 대기하면 만약에 바로 또 정상화가 됐다 그러면 바로 또 가서 진료받고 수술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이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마디마디 신경외과는요, 고대구로병원, 그 다음 이대서울병원, 이대목동병원 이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수술이 내가 잡혔는데 취소가 됐다, 아니면 당장에 퇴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러면 척추 관절 쪽은 저희 병원이 전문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 경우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